안녕하세요. 풍월이 큐브의 풍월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메가밍크스 삼 단계 시작하겠습니다. 풍월이와 구독자가 함께 도전하는 쉽고 재밌는 메가밍크스 해법 Let's go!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여기는 풍월이 책상입니다. 이 녀석이 풍월이입니다. 이분은 구독자이십니다. 오늘은 메가밍크스 삼 단계 삼 층 맞추기입니다. 일 층 흰 동네와 이 층은 그대로 지키면서 삼 층만 깔끔하게 채우는 풍스킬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일 단계 흰 동네와 이 단계 이 층을 완성한 메가밍크스가 하나 있습니다. 삼 단계는 여기 일 층, 이 층, 삼 층에 들어갈 코너 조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깔끔하게 채울 겁니다. 먼저 빨강, 초록, 크림색이 들어갈 이곳 삼 층부터 채워볼게요. 빨강, 초록, 크림색이 동시에 붙어있는 코너 조각을 찾는 겁니다. 큐브를 들고 이렇게 돌려가며 천천히 찾는 겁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 조각을 빨강, 초록, 크림이 만나는 위판으로 올려주기. 이렇게. 이젠 들어갈 준비 끝! 여기 빨강, 초록, 크림색 중에서 정면에 빨강색을 집중해주세요. 빨강색을 타고 가면 나오는 진짜 빨강색 자기 집에 이 녀석을 보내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무슨 공식 사용하죠? 네, 맞습니다. 삼십삼 큐브에서 배웠던 풍스킬을 메가밍에서 그대로 사용합니다. 내려서 내 앞으로 원위치. 이랬더니 빨강, 초록, 크림색이 깔끔하게 채워졌습니다. 한 개 성공! 메가밍을 옆으로 돌려 초록, 보라, 하늘색 퍼즐 채워주기. 찾아볼까요? 서두르지 말고 꼼꼼하게 찾는 겁니다.
여기 숨어 있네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설명할게요. 퍼즐을 찾았다면 반드시 윗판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위로, 위로. 이렇게 해야 눈에도 잘 띄고 맞춰놨던 일 층, 이 층이 깨지지 않습니다. 그럼 이 퍼즐을 초록, 보라, 하늘색 윗판으로 보내주기. 잘 들어와 있죠? 이젠 정면에 초록색을 집중해 주세요. 초록색을 타고 가면 나오는 진짜 초록색 자기 집에 이 녀석을 보내줄 겁니다. 공식은 풍스킬. 내려서 내 앞으로 원위치. 두 개 완성. 옆으로 돌려 이번엔 보라, 노랑, 주황색 코너 채워주기. 찾아볼까요? 오른쪽, 왼쪽 여기 있습니다. 반드시 윗판으로 올려주기. 위로. 그런데 말입니다. 맞춰놨던 초록, 보라, 하늘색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원상복구 해야 될 텐데요. 앞으로 퍼즐을 찾아서 윗판으로 올릴 때도 제가 만든 풍스킬 사용하는 겁니다. 잘 보세요. 올려서 내 앞으로 원위치. 이랬더니 맞춰놨던 퍼즐은 그대로 있고 보라, 노랑, 주황색만 윗판으로 올라왔죠. 이 퍼즐을 보라, 노랑, 주황이 있는 쪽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동한 다음 자기 집에 넣어주기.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엔 정면에 주황색과 주황색이 나란하게 연결되었습니다. 짝꿍. 당황하지 마세요. 이럴 땐 보너스처럼 정말 쉽게 자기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차리고 차리고 다시 한번 차, 차. 세 개 완성. 메가밍을 옆으로 돌려 노랑, 파랑, 연두색 퍼즐 찾아주기. 찾아볼까요? 바로 앞에 있네요. 노랑, 파랑, 연두를 노랑, 파랑, 연두가 만나는 이 자리로 보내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노랑색을 타고 가면 노랑색이 나와야 되는데 다른 색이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이럴 땐 여기 노랑색과 붙어있는 연두색을 집중해주세요. 노랑색 대신 옆쪽 연두색이 정면에 보일 수 있도록 이 퍼즐을 반대쪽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랬더니 연두색과 연두색이 나란히 연결되었죠. 짝꿍. 아까처럼 자기 집 방향으로 풍풍 네 개 완성! 이젠 여기 하나만 채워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파랑, 빨강, 핑크색 퍼즐 채워주기 찾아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이 녀석을 파랑, 빨강, 핑크색이 있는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기. 이젠 빨강색을 타고 가면 나오는 진짜 빨강색 자기 집에 이 녀석을 보내줄 겁니다. 공식은 풍스킬 내려서 내 앞으로 원위치. 와우! 노랑, 파, 보, 녹, 빨강색 삼 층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채워졌습니다. 삼 단계 미션 성공! 축하드립니다. 다음 시간엔 메가밍크스 사 단계 사 층 맞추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풍월이 큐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